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출석할 학생들은 다 출석했죠? 네, 좋습니다. 출석을 안 한 사람 있나요? 다 왔죠? 네, 좋습니다. 네, 나는 한국어 교사 김승기입니다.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이 한글 공부를 했는데 복습 많이 했죠? 네, 좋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길을 물을 때, 어디 이제 가다가 길을 몰라서 길을 물을 때 어떻게 질문을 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기본 문장을 이해를 하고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좋습니다. 혹시 지난주에 여러분 중에 서울 시내를 이렇게 관광한 사람, 서울 시내를 구경한 사람 있으면 손 한번 들어보세요. 네, 좋습니다. 네, 내리세요. 자, 오늘은 길 묻기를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길 묻기는 여러분들이 한국 생활할 때 아주 기본적이고 중요한 그런 문장입니다. 그래서 이 기본 문장을 여러분들이 잘 익혀 두시면 다른 상황에서도 잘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요 세 가지 형태의 길묻기 문장을 잘 이해를 하면 이와 비슷한 다른 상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문장을 잘 만들 수 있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길을 물을 때 여러 가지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오늘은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외국 사람으로서, 외국 학생으로서 한국인들한테, 한국 사람들한테 길을 묻는 이런 상황에서 세 가지 형태로 나누어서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 세 가지 형태는 첫 번째, 내가 외국인 학생보다 한국 사람이 나이가 아주 많으실 경우, 무슨 말인지 알죠? 나보다 길을 물어보고 싶은 한국 사람이 나이가 많으시거나 또 좀 사회적으로 존경받으실 그런 분. 이게 이제 첫째 한 가지겠고, 다음 두 번째는 길을 묻는데 한국 사람에 보니까 나하고 비슷한 나이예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는가? 또 세 번째는 나이를 딱 이렇게 보니까 한국 사람이 나보다 훨씬 어려 보여요. 자, 그럴 때 어떻게 문장을 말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익혀보겠습니다. 자, 길을 물을 때는 기본적인 문장은 같습니다. 그런데 한국어는 뭐가 발달되어 있죠? 아는 사람 거수? 네. 한국어는 존칭, 상대방을 올려주는 말, 존칭. 여러분들 그 영어로는 간단하게 respectable 그런 word라고 그러죠. respectable word. 영어에는 이렇게 존칭, 높여주는 말이 많이 없지만 한국 말에는 높여주는 말이 많이 있습니다. 그 차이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익히는 그런 중요한 공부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선생님이 강의를 할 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한글로 이해를 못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영어 단어와 비교해서 가끔 얘기를 할 겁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어려운 한글을 다시 다른 한글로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도 이해가 잘 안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곳에서는 가끔 영어 단어로 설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알겠죠? 네, 다음에 요 공부를 하는 중간에도 여러분들이 어떤 의문이 있다, 질문거리가 있다 그러면 바로 손을 들고 선생님한테 물어봐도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좋습니다. 여기까지 다 이해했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외국인인 나보다 물어보고 싶은 한국분이 나이가 훨씬 많아 보여.
그럴 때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먼저 기본적인 문장을 연습을 해 보겠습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실례지만 길 좀 알려주세요. 네, 똑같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선생님이 안녕하세요. 실례지만 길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했죠? 예. 이렇게 물어볼 때 어떻게 했습니까? 선생님이 고개를 숙여서 인사를 했죠. 인사를 하면서 같이 안녕하세요. 실례지만 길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물어봤죠. 그건 왜 그렇게 합니까? 그거는 나보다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이기 때문에 내가 물어보면서 그리고 인사를 같이 하면서 예의를 갖추는 겁니다. 한국 사람은 통상 나이 드신 분한테 예의를 갖춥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이제 길을 물을 때 나이가 많으신 분들한테는 예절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예의를 지키면 뭐가 좋겠어요? 길을 묻는 거는 내가 필요해서 묻는 거죠. 내가 필요해서. 그럴 때 좀 더 공손하게 예의를 지키면 한국분이 더 자세히 알려주겠죠. 그렇죠? 네. 자, 여러분 같이 한번 다시 따라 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실례지만 길 좀 알려주세요. 자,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나이 많으신 어르신이 대답을 하겠죠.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디를 갈 건가? 요거를 다시 물어봐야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는 지금 서울시청을 가려고 해요. 어떻게 가야 하는지 좀 알려주세요. 자, 여기까지 다 이해했죠? 다시 끊어서 다시 한번 할게요. 자, 같이 따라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서울시청을 가려고 해요. 어떻게 가야 하는지 좀 알려주세요. 자, 이렇게 물어봤죠? 서울시청을 가는데 어떻게 가느냐? 버스를 타고 가느냐? 지하철을 타고 가느냐? 아니면은 다른 택시를 타고 가느냐? 어떻게 가면 가장 잘 갈 수 있느냐? 이걸 물어보는 거죠. 자, 그러면 나이 드신 한국분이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줍니다. 자, 여기 예를 들어서 이런 문장을 연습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할아버지가 여러분들한테 알려줘요. 아, 예. 여기서 660번 버스를 타고 가면 돼요. 그리고 버스에서 안내 멘트가 나오면 그때 내리면 돼요. 자, 이해하시겠죠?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서 660번, 660번. 여러분들 그 버스의 번호가 있죠? 각각 번호. 660번 버스를 타고 가면 돼요. 그리고 버스에서 안내 멘트가 나오면 그때 내리면 돼요. 예, 이렇게 답변을 할 겁니다. 자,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660번 버스를 타고 가면 돼요. 그리고 버스에서 안내 멘트가 나오면 그때 내리면 돼요. 자, 여기까지 이해했죠? 나이 많으신 한국 사람이 여러분들한테 길을 알려줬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 고맙죠? 감사의 인사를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다음은 여러분들이 아, 네, 정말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내가 한국말을 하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또 똑같이 머리를 숙여서 인사를 했죠. 그건 뭡니까? 나이 많으신 한국분한테 예의를 갖추는 겁니다. 예절, courtesy라고 하죠. 예의를 갖춰서 감사의 표시를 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아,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자, 이렇게 하면 외국 학생보다 한국분이 훨씬 나이가 많으신 분들한테 이렇게 길을 물어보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뭘 알겠어요? 네, 그렇죠. 한국어는 존칭, 높여주는 말이 발달되어 있다. 이거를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조금 전에 우리가 연습한 그런 문장 중에 과연 어떤 것이 높임말인가, 이거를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녕하세요 인사를 했죠. 다음에 실례지만, 실례지만, 길 좀 이렇게 했죠. 그죠? 자, 여기서 실례지만 무슨 뜻이에요? 네, 영어로 excuse me but 이런 뜻이죠. 실례지만. 그리고 길 좀, 좀, 좀자를 썼죠. 좀은 무슨 뜻이에요? 작다는 뜻이 아니에요. 작다는 뜻이 아니고 하나의 좀 부드럽게 예의를 갖추는 그런 말이에요. 플리즈 이런 식의 예의를 갖추는 그런 말입니다. 자, 요 말 알겠죠? 실례지만, 실례지만, 실례지만을 빼도 돼요. 그렇지만 실례지만을 넣으면 좀 더 공손한 표현이 되는 거죠. 알겠죠? 자, 여기서 실례지만 길 좀 알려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아주 공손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또 공손한 표현이 있죠. 어떤 게 좀 공손한 표현이 있을까요? 아, 네. 뭐뭐 좀 요거 했고요. 그리고 이제 버스를 타고 버스에서 보면 안내 멘트가 나오면 그때 내리면 돼요. 이렇게 했죠. 여기서 안내 멘트. 멘트는 뭐예요? 영어예요. 예, 멘트. 예, 말을 한. 안내 방송. 근데 안내 방송은 한국말이고 안내 멘트는 영어죠. 영어 멘트는. 그런데 한국에서도 통상 멘트라는 말을 그냥 그대로 씁니다. 그러니까 안내 방송에서 여기가 서울시청입니다 하면 그때 여러분들 내리면 된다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네, 다음에 참고로 안녕하세요 하고 다음에 길 좀 가르쳐 주세요. 요 전에 선생님을 붙일 수가 있어요. 선생님. 선생님 길 좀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붙일 수가 있어요. 선생님은 무슨 뜻인가요? 네, 좋아요. 선생님. 여기 김승기 선생님 같은 선생님. 근데 선생님은 꼭 teacher, 가르쳐주는 사람만 선생님이 아니에요. 좀 나이가 드신 분, 그리고 사회적으로 존경을 받는 분을 통상 선생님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아시겠죠? 선생님. 그래서 좀 더 공손한 표현으로 선생님을 붙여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길 좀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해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선생님을 쓸 수도 있다. 다음에 여러분들이 상대방이 나이가 많을 때는 꼭 목례를 하는 게 좋아요. 그냥 고개를 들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말을 하면서 머리를 숙여서 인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것이 첫 번째, 나보다 한국분이 나이가 많을 때 그때 길을 물어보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보니까 나하고 한국분하고 나이가 비슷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네, 내용은 같은데 조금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조금 편하게. 그러니까 꼭 존칭어를 아주 많이 안 써도 돼요. 약간 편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어떻게 해요? 내가 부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좀 공손하게, 좀 이렇게 정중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죠. 그렇죠? 자, 한번 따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나에게 길 좀 알려주세요. 자, 같이 한번 해보세요. 네, 좋습니다. 자, 어떻게 했습니까? 나에게 길 좀 알려주세요. 좀 이렇게 편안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는 나에게가 있고 저에게가 있죠. 그죠? 같은 me라도 나는 뭡니까? 비슷한 그런 느낌이죠. 그런데 저 하면 상대방을 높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하고 한국분하고 나이가 비슷하니까 그냥 비슷하게 해서 나라고 해도 됩니다. 나에게 길 좀 가르쳐 주세요. 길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 나, 요 사용하는 법 알겠죠? 자, 여기까지 이해가 안 되는 분 다 이해합니까? 이해가 안 되면 그때그때 손을 들고 선생님한테 질문을 하세요. 아시겠죠? 네, 좋아요. 그러면 한국 사람이 어떻게 하겠어요? 친구하고 비슷한 그런 나이면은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내가 물어보겠죠. 나는 지금 서울시청을 가려고 해요. 어떻게 가야 하는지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겠죠. 네? 문장 내용은 같아요. 근데 단지 존칭어가 좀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같은 나이가 같다 하더라도 뭐예요? 항상 좀 높여주면서 예의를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알겠죠? 자, 그렇게 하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기서 660번 버스를 타고 가면 돼요. 그리고 버스 안에서 안내 멘트가 나오면 그때 내리면 돼요. 이렇게 하죠. 자, 그리고 이제 길을 알려줬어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고맙죠. 그래서 똑같이 아, 고맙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 뭐 나이가 비슷하고 해서 그냥 thank you 이런 식으로 하면 좀 한국 사람들은 아주 예의가 없는 사람으로 이렇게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비슷하더라도 꼭 머리를 숙여서 고맙습니다 또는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음에 세 번째, 꼭 한국 사람이 나보다 나이가 한참 어려 보여요. 뭐 저 중학생이나 초등학생 같아. 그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자, 내용은 같은데 좀 더 이렇게 편하게 물어볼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어떻게 해요? 항상 내가 필요해서 물어보는 거니까 공손하게 예의 바르게 이렇게 물어보면 됩니다. 좀 더 편하게는 할 수 있지만 어떻게 해요? 예의 바르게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선생님 그럼 한번 따라 해 보겠습니다. 학생 안녕하세요. 나에게 길 좀 알려주세요. 나는 지금 서울시청을 가려고 해요. 어떻게 가야 하는지 좀 알려주세요. 자, 내용은 같습니다. 그런데 뭡니까? 저에게가 아니고 나에게 길을 좀 알려주세요. 이제 거리를 다니다 보면 학생들이 많죠. 그죠? 학생들이. 근데 이렇게 좀 나보다 나이가 어릴 때는 좀 편하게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존댓말을 안 써도 됩니다. 존칭어를 안 써도 되는 거죠. 그래서 학생, 안녕하세요. 학생, 안녕하세요. 학생은 뭐예요? 한국 학생이죠. 그죠? 학생, 안녕하세요. 저에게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편하게 나에게 하는 게 더 좋아요. 나이가 어릴 때는. 나이가 높을 때는 어떻게 해요? 저에게 이렇게 해야죠. 그죠? 자, 나에게 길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또 학생이 어떻게 하겠어요? 아, 네. 여기서 660번 버스를 타고 가면 돼요. 그리고 버스에서 안내 멘트가 나오면 그때 내리면 돼요. 이렇게 똑같이 답변을 하겠죠? 자, 그렇게 학생이, 나이가 어린 학생이 여러분들한테 길을 알려줬어요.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바이 하고 가는 겁니까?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한국 사람들은 뭐예요? 아주 안 좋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꼭 이때도 아, 고맙습니다. 이렇게 머리를 뭐 깊이 이렇게 안 숙여도 돼요. 아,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간단히 예의를 표시하고 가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여기까지 잘 이해가 안 가거나 모르는 사람 질문.
아, 다 알아요? 아, 예. 여기 있는 학생들은 워낙 아주 집중력이 좋고 그리고 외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아주 열성이, 열의가 있어서 아주 공부를 잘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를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예요? 나보다 나이가 아주 많을 때, 그때는 어떻게 합니까? 존칭어를 쓴다. 존칭어를 써서 물어본다. 예를 들어서 안녕하세요. 실례지만 저에게 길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죠. 그죠? 자, 안녕하세요 할 때 어떻게 합니까? 말로만 합니까? 아니면 목례를 합니까? 목례를 같이 합니다. 안녕하세요. 실례지만 저에게 길 좀 알려주세요. 자, 이렇게 물어보겠죠? 그러면 뭡니까? 상대방은 아, 네 하면서 어디를 가느냐고 물어보겠죠. 여러분들한테. 그러면 뭡니까? 여러분들은 가고 싶은 행선지를 얘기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때 이제 서울시청을 가려고 해요. 어떻게 가야 합니까? 그러면 상대방이 알려주겠죠. 자, 다 끝나고 마지막에 어떻게 해요? 항상 감사의 표시로 인사를 해야 된다. 이거를 기억을 해주면 됩니다. 자, 나하고 나이가 비슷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내용은 같지만 약간 편하게 할 수 있다. 그리고 나보다 나이가 한참 어린 학생 같다? 그러면 뭐예요? 존칭어, 존대어는 안 써도 됩니다. 존대어는 안 써도 되고 나에게 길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편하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해야 된다? 네, 예의를 갖춰가지고 공손하게 물어봐야 됩니다. 왜 그렇게 했어요? 내가 필요해서 물어보는 거니까. 근데 함부로 막 이렇게 물어보면은 이 사람이 잘 가르쳐 줄까요? 안 가르쳐 주겠죠. 자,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자, 오늘 길을 묻는 방법을 세 가지로 나누어서 간단히 문장을 연습을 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을 이제 한국어를 외국어로서 공부를 하는 거죠. 자, 그렇게 하면 외국어를 익힐 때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네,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도 얘기를 했죠. 네, 자꾸 중얼중얼 연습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합니까? 혼자서 합니까? 둘이서 합니까? 혼자서 해도 되고 둘이서 하면은 더 좋습니다. 자, 둘이서 할 때 어떻게 할까요? 내가 외국인 학생, 상대방이 한국 사람, 이렇게 해서 역할을 나눕니다. 그래서 둘이서 계속 대화를 하면서 완전히 익힐 때까지 대화를 하는 거죠. 그죠? 자, 한 사람은 외국 학생, 한 사람은 한국 사람, 이렇게 역할을 나눕니다. 두 사람이 대화를 충분히, 요 세 가지 유형의 대화를 충분히 이해를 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역할을 바꾸는 거죠. 상대방하고 역할을 바꿔서 다시 한국 사람, 외국 사람, 이렇게 해서 대화를 계속해서 뭡니까? 중얼중얼중얼 해가지고 입에서 딱 한국말이 익숙해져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언어를 빨리 배우고 또 잊어버리지를 않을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있는 선생님도 미국에서 공부할 때, 영어 공부를 할 때 그렇게 했어요. 항상 중얼중얼중얼 이렇게 했어요. 눈으로만 이렇게 글자를 보고, 아, 이거 알겠다, 이해를 하겠다, 이렇게 하면 나중에 실제로 필요할 때는 이 문장이 나오지를 않아요. 여러분들도 그런 걸 많이 느끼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꼭 연습을 할 때 두 사람이 한 조로 해서 역할극을 해라. 역할극. 한국 사람, 외국 학생, 이렇게 역할을 하고 교대를 해라. 이거를 늘 강조를 합니다. 알겠죠? 자, 오늘 숙제입니다. 여기 두 사람, 두 사람 이렇게 해서 짝을 맞춰서 계속 역할을 바꾸어 가면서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오늘 한국에서 길 묻기 세 가지를 공부를 했는데 지금까지 좀 이해가 안 가거나 질문사항 있으면 질문하세요. 네, 없어요? 이야, 정말 우리 학생들 공부를 너무 잘한다. 네. 그래서 오늘 충분히 복습을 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이바이. 네, 잘 가요.